안녕하세요. SUPERSALON TT 실장입니다. 자, 오늘 모신 모델분이신데요. 스타일을 상담을 해봤는데 지금 머리를 좀 기르실 예정이래요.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좀 더 짧고 이제 머리도 많이 뜨는 편이라서 특정한 어떤 스타일을 낸 느낌은 지금 현재 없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약간 좀 고객님, 그 모델분 얼굴 마스크를 보니까 약간 눈썹이랑 눈매가 좀 강한 느낌이라서 또 그 느낌을 살려서 약간 좀 강한 느낌으로 조금 유니크한 느낌으로 가보려고 이제 상담을 해봤어요. 그래서 이 스타일은 크롭 컷 스타일로 할 건데 머리가 많이 뜨는 머리라서 여기는 조금 깔끔하게 슬림하게 정리를 하고요. 윗머리랑 앞머리 라인 쪽으로도 뜨는 머리 다 잡아드릴 거예요. 그래서 깔끔하게 좀 유니크한 느낌으로 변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되셨죠?
예.
네, 화이팅 하시고 자, go go! Go go! 시작! 짜잔! 자, 머리가 완성됐습니다. 자, 아까 맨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
이제 옆머리는 짧게 한번 보여드릴까요? 짧게 투블럭으로 이렇게 명확하게 이렇게 딱 경계를 줬고요. 또 뒷머리도 보시면은 엄청 짧아요. 뒤에도 이렇게 연결된 느낌으로 다 짧은 느낌, 라인 쪽으로 좀 깔끔하게 줬고요. 윗머리에 포인트를 좀 줬는데 앞머리 길이는 좀 기르신다 그랬던 거라서 좀 최대한 살렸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약간 쬐끔쬐끔 컬감이 있는데 이런 느낌은 디자인할 때 조금씩 변동은 가능해요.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하고 싶으면 부드럽게 가도 되고 좀 웨이브가 많은 거 생각하시면 그렇게 넣어도 되고, 느낌이 아니라 모델분의 경우는 약간 좀 삐쭉삐쭉 쭉쭉 뻗는 듯한 느낌으로 지금 연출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앞머리 부분도 약간 뭐 상어 이빨같이 좀 삐죽삐죽한 느낌 있죠. 일부러 약간 그런 유니크함을 더하기 위해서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해드렸고요.
이렇게 하니까 어떤 것 같으세요? 좀 괜찮으세요? 마음에 드세요?
예, 예쁜 것 같습니다.
<laughs> 카메라 공포증 있으신 거 아니죠?
아니, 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 네, 괜찮아요.
아, 예쁩니다.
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제가 볼 때는. 자, 이렇게 변신을 했고요. 이제 앞으로 한 달 정도 뒤에 한번 또 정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한 달 주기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를 계속 기르실 거라서 옆에 위주로 해서 정리를 하고 조금 자랐을 때 그때 또 다시 스타일을 바꾸시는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짧게 잘랐는데 후회돼서 다시 기르고 싶을 때, 그럴 때 좀 스타일리시하게 기르는 방법으로 크롭 컷 스타일을 연출을 해봤고요. 펌이랑 같이 곁들여서 하시면 훨씬 더 멋진 스타일이 될 수 있다는 거. 자, 네, 지금까지 SUPERSALON TT 실장이었습니다. TT. 다음에 또 만나요.